민주당 김병기 전 원내대표 의혹 보도로 이어갑니다. 김 의원은 가상자산 거래소 운영사인 두나무에 차남의 취업을 청탁했다가 거절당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 그 전에 차남과 두나무 대표의 만남을 주선했던 정황이 추가로 드러났습니다. 경찰도 관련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고희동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민주당 김병기 의원실에 근무했던 보좌직원 A씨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김 의원의 일정표에 김 의원의 차남과 두나무 대표 간 회동 약속이 표시돼 있었다고 전했습니다. A씨는 취업을 위한 조언을 들으라는 성격의 만남이었던 것으로 들었다고 했는데 김 의원은 몇 달 뒤 차남의 이력서를 두나무 대표에게 건네며 취업을 부탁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만남이 이뤄진 시점은 김 의원이 국회 정무위원회에 내정됐던 시기입니다. 정무위는 금융위원회를 비롯해 각종 금융회사를 관리 감독하는 곳으로 가상자산 거래소인 두나무에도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차남은 두나무 취업에 실패하고 경쟁사인 빗썸에 들어갔습니다. 김 의원은 자신의 보좌 직원에게 두나무의 독과점을 지적하는 질의서를 준비시켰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우리나라 그 가상자산 거래소의 가장 큰 문제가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뭐 특정 거래소의 그 독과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반드시 부작용과 부패를 낳기 마련이죠.
경찰도 차남과 두나무 대표와의 만남이 있었다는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 의원 측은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이 보도되고 있어 유감이라며 대부분의 내용이 사실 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. 차남과 만난 것으로 알려진 두나무 당시 대표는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. 티비조선 고희동입니다.